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신나게 놀자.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면서 노는 곳입니다. 기후 전쟁에서 삼성중공업이 다른 조선소보다 경쟁 우위를 가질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기후 전쟁이란 에너지 사용 과정에서 온실가스 없애거나 현저히 줄여야만 하는 그런 강제적인 규제적인 상황에서 삼성중공업만이 가진 특허기술, 바로 열전발전기가 새로운 온실가스인 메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겠다, 이런 겁니다. 이산화탄소 억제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컨테이너선이나 LNGC, VLCC 등 대형 탱크선에서 특히 메탄 억제가 중요해질 것이다. 이 점부터 먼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것은 기존의 이산화탄소 중심의 그 기후전쟁이 그 전선이 확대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6월 15일자 영상에서 이미 한번 다루었는데 영국의 퀸 메리 런던 대학에서 요즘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LNGC, 이거 미국, 유럽, 대서양 노선에서 실제 운행 중에 온실가스 배출 실상을 실증을 했습니다. 최초로 여기에 승선을 해서 연구팀 전원 승선해서 실제로 조사한 것을 공개를 했는데 표 항해일지 한번 보시죠. 33일간 연구팀이 승선해서 선박의 모든 활동 과정에서 배출되는 모든 온실가스와 오염물질, 미세먼지 등을 모조리 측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것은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지금까지는 그 가스 운반선으로 LNG 배달할 때 메탄과 이산화탄소 배출량에 대한 직접 측정한 데이터가 없었다고 하는데 이번엔 실전 연구로 새로 알게 된 사실은 저 가스 운반선 운항하는 그 과정에서 말이죠. 비산 오염물질, 예컨대 뭐 그 venting emission 또는 그 fugitive emission 이런 거는 무시할 수 있을 정도로 극히 적었다. 그 다음에 연료 태울 때 LNG 연소할 때 나오는 그 CO2 배출량 지금까지 알려진 것보다는 훨씬 더 적더라. 이거는 최신 엔진 효율 개선이 많이 되어 있고 선형 설계 덕분인 것 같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데 다 좋은 소식인데 문제는 메탄 배출이 생각보다 너무 많았다는 겁니다. 바로 그 주범이 선박에 전력 공급하기 위한 발전기 엔진에서 주로 메탄이 배출됐다는 겁니다. 메탄의 분자식은 CH4이고요. 탄소 안에 수소 4개가 붙은 건데 천연가스의 주성분입니다. 즉 LNG의 주성분입니다. 이게 그 온실가스, 즉 기후와의 전쟁에서 왜 중요한가?
메탄의 지구 온난화 기여 정도가 과거 100년을 기준으로 하면은 한 35% 정도 차지해서 이산화탄소가 1등이고 메탄은 2등이었는데 최근 20년을 기준으로 하면은 무려 메탄이 56%, 즉 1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메탄이 이산화탄소보다 더 기후상승의 주범이기 때문에 앞으로 온실가스 규제의 타겟이 메탄이 될 수밖에 없겠다. 이게 대형 화물선 분야에서 가장 먼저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겁니다. 예. 연구에 사용된 그 가스 운반선은 21년 건조돼서 인도된 표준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그리스 선사인 가스로그가 운행하고 있는 가벨스톤 LNG 운반선이고요. 17.4만 큐빅미터급. 그 엔진은 WinGD의 XDF 저압 이중연료 2행정짜리 엔진 쓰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LNG 추진 이중연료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널리 사용되는, 그래서 이 시대의 세계 표준 선박입니다. 그걸 가지고 연구를 했다는 겁니다. 그 대서양, 미국과 유럽 간의 그 대서양 노선에서. 여기서 이제 주목되는 게 이겁니다. 연구팀이 지금 그 제안하는 것은 메탄 배출을 최소화하는 엔진 조건, 부하 조건 이런 거 더 연구를 해야 되고, 엔진에다가 메탄 배출을 모니터하는 거 그 센서 설치해야 되고, 그래서 지금 사용 중인 600여 척의 가스 운반선에 대해서 선령별, 엔진별로 추가로 조사를 해서 데이터 모으자. 그래서 데이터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요? 그 데이터 근거로 선박에 대한 메탄 규제 실시할 가능성 높다고 봐야죠. 예, 높다고 봐야죠. <laughs> 예, 될 것이라고 봅니다. 조만간 이게 이제 그 메인 헤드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제 삼성중공업의 열전 발전기가 왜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5월 20일 날 삼성중공업의 특허 신기술 그 열전 발전 자세히 봤는데요. 저는 이 영상 만들 때만 해도 메탄이 중요해질지 전혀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도 한번 보시면 여러 가지 좀 그 기술적인 내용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기술적인 거는 싹 빼버리고요. 예? 열전 발전기 본질은 열전 현상, 즉 열전 소자를 가지고 그 열을 전기로 바로 바꾸는 겁니다. 압력 변화를 전기로 바꾸는 압전 현상, 빛을 전기로 바꾸는 광전 현상과 같은 기술 부류에 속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17.4만 큐빅미터 표준 가스 운반선에 대해서 이게 이미 채택을 해갖고요. 작년 가을, 21년 가을에 일본의 NYK 선사에 인도를 해줘서 지금 사용 중에 있습니다. 이 기술이.
예? 그래서 당연히 뭐 제벽 효과를 응용한 건데 거대 선박 메인 엔진의 폐열을 수거하는 겁니다. 재활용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쓰레기 열을 회수해서 전기로 재활용하는 겁니다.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laughs> 얼마나 좋습니까? 최고입니다. 최고. 예, 근데 지금 용량이 어느 정도냐? 지금은 대략 하루 발전량의 한 15% 정도 절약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성능 향상시키려고 지금 그 R&D 계속 하고 있는데 대략 한 목표 연도가 26년경이 되면은 300kW급 용량으로 할 수 있겠다 이겁니다. 이게 지금 어느 정도인지 제가 이제 산수를 해봤습니다. 어느 정도냐? 지금 선박에도 선박 자체가 지금 대형 선박의 경우에는 바다에 떠다니는 하나의 도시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거대한 도시가 지금 바다에 떠다니고 있다. 그것도 뭐 한 달씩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당연히 전기가 필요하겠죠. 근데 그 전기를 송전망 통해서 배전받을 수는 수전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배에서 전기를 만들어야 하고, 그래서 지금은 추진력을 얻는 주 엔진 외에 발전용 엔진을 더 갖고 다닙니다. 거기서 가스 태워서 이제 전기를 만듭니다. 현재는. 그래서 가스를 태워서 1kWh 전력을 얻기 위해서 가령 이제 여기서는 화력 발전의 경우를 가지고 이제 예를 들겠습니다. 가스 화력의 경우에 1kWh당 486g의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됩니다. 그러면 300kW 용량으로 열전 발전을 하면은 시간당 14만 5,800g의 이산화탄소 배출 줄어듭니다. 엄청난 겁니다. 또는 다른 방식으로 또 산수를 한번 해봤는데 20피트 냉동 컨테이너 1개, 요걸 한 달간 냉동 처리하는 전력량이 200kWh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거 열전 발전기 300kW 용량이라는 것은 한 달간 21만 6천 kWh 전력이 생산돼서 냉동 컨테이너 20피트짜리 대략 1080개 냉동 보관할 수 있는 전력, 그걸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오, 완전히 이거 공짜와 같은 거 아닙니까? 쓰레기 재활용하는 건데 안 했으면 그냥 열로서 사라져 버릴 거를 저렇게 전기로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대단합니다. 그래서 저 정도 그 가스 발전량을 지금 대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산화탄소와 메탄 배출 없앨 수 있고요. 연료 소비 줄일 수 있고요. 기타 오염물질 미세먼지 발생 팍 줄일 수 있고요. 당연히 소음도 없고요. 이거 압도적 경쟁 우위 아니겠습니까? 효율 높이는 지금 연구가 지금 집중되고 있다고 하니까 발전용 엔진을 싹 대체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언젠가는. 그건 목표로 하겠죠, 당연히. 예. 그래서 탄소 배출 줄이면 속도 높일 수 있고 가스 운반선 수명도 연장시킬 수 있고요. 그래서 삼성중공업 가스 운반선 경쟁력이 획기적으로 높아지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열전 발전기 자체의 시장성도 매우 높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삼성으로서는 이거 특허 관리 정말 잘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가령 말입니다. 그 이산화탄소 규제는 지금 탄소 포집기 설치로 대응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기술은 삼성이나 대우나 다른 조선소가 이미 다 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예? 결정적인 차별화 요소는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성도 하고 대우도 하고 다 하니까요. 예? 근데 열전 발전기는 이게 지금 삼성중공업이 선점을 해서 특허 출원해갖고 지금 저 앞에서 지금 뛰고 있기 때문에 다른 조선사가 새로 시작하기에는 이미 상당히 늦었다. 예? 특허 진입 장벽이 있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승자를 결정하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선박에서 열전 발전기가 이제 성공을 해버리면은 열전 발전 시장이 자체가 어마어마한 어떤 그 시장 잠재력을 갖고 있지 않겠습니까? 한 분야에 성공했다면은 다른 분야에 응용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열전 발전기를 LG 이노텍하고 지금 4년간 공동 연구했다는 거니까 다른 분야 굉장히 많죠. 가령 자동차 엔진에 이용하거나 에어컨에 또 폐열 나는 곳은 다 이용할 수 있죠. 뭐 에어컨이나 냉장고 폐열이건 뭐 어떤 생각나는 게 이건데 많습니다. 예, 폐열 나는 것은 다 응용할 수 있습니다. 예? 이 시장, 예? 이 부분은 앞으로 더 이제 추가로 별도로 한번 검토를 해 보겠습니다. 예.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